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주무관님. 짜장면 좋아하시나요?
짜장면 없어서 못 먹죠?
맛집 알고.
여기 3개 여기 가면은 김해 맛집 있거든요. 가서 짜장면 탕수육에 연태고량 <laughs> 가나요? 바로? 가면 되나요?
오늘의 맛집은 여기입니다.
네. 에이, 농담하지 마시고 <laughs> 장난하지 마시고. 뭐 복지관에서 무슨 짜장면이야.
오늘은
네.
짜장면을 만들 겁니다, 저희가.
제가? 제가요? 거꾸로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소개 한번.
김해 햇빛사랑봉사의 회장 박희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좋은 봉사활동 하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네, 왔는데 어떤 취지로 이런 걸 먼저 시작하게 되셨는지 뭐 이야기를 한번.
예. IMF 오고 난 뒤에 굉장히 실직자들도 많이 생기고 이래서 저희들이 그분들한테 혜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주택비로 나누자. 예, 이래갖고 시작한 동기가 그렇습니다. 지금은 12분 부부가, 예, 부부가 같이 합니다.
네.
부부가 같이 하니까 부부간에 우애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진짜요?
예.
오늘 그럼 몇 그릇 준비하시면 나요?
예, 오늘은 한 250kg 준비했어요.
250그릇.
예.
잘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한 그릇 주시나요?
아이고, 드려야죠.
아이고, 손이 너무 빠르시네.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 내가 못 따라가겠네. 사모님, 요거 봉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몇 년 된 것 같은데.
아, 일주일에 하루밖에 없는 휴무를 이렇게 보내셔도 됩니까? 쉬지도 못하시고.
재밌습니다.
아, 이게요?
뿌듯해요. 이렇게 하면 짜증이 나는데 이거 봉사활동하면 재밌어요.
네. 아, 왜 일하면 돈 버는데 왜 짜증이 나세요?
오래 하다 보니까.
<laughs> 제가 너무 느려가지고 <laughs> 답답해서 지금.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짜증이 나요. 짜증이 나는데 진짜 봉사를 한다고 하면 기분도 좋고 매일 봉사할 때마다 기분이 다 틀려요.
오늘 저도 그 기분 좋음과 뿌듯함을 느끼면서 네. 벌써 다 됐나요? 이제? 그냥 놓으면 되나요? <laughs> 단무지는 오늘 얼마나 준비된 건가요?
8박스 갖고 왔어요.
8박스.
이쁘게 나세요.
이쁘게. <laughs> 네. 아, 예쁘게 놓겠습니다. 단무지 예쁘게 담았는데 몇 점인가요? 마음에 안 드시는데.
느낌 좋은데요, 이거. 약간 엄청 쫀득쫀득 탱글탱글 이거 면. 야, 역시 금방 만든 반죽이라서 다르네요. 이제 해보고 싶다. 아, 전분을 빼는 거예요, 이게? 아.
면이 쫀쫀하게 더 맛있어.
요, 이대로 먹고 싶다. <laughs> 주고 싶은 만큼 주면 되나요? <laughs> 아, 약간 예쁘게 정리.
한번 더 요래.
아. 꽃배기 있나요, 꽃배기? <laughs> 고맙습니다. 배달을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리 하나씩 놔두면은 그 이용자분들이 와서 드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세팅을 해볼게요. 봉사활동을 왔는데 홍태용 김해시장님의 사모님을 우연히 만나게 돼가지고 평소에 약간 그 봉사활동 되게 많이 하신다고 제가 듣긴 들었거든요.
네. 아, 네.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봉사활동을 계속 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하고 나면 물론 그때는 땀도 흐르고 이제 힘든 상황도 있겠지만 저희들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즐거워하시고 혜택도 받으시고 이런 모습을 보면 하고 난 뒤에 그 기쁨이 더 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의 일당입니다. 소중한 짜장면. 소스는 비록 제가 만들지 않았지만 저의 피땀 눈물이 들어간 진짜 약간 체험 삶의 현장 같아요. 엄청 뿌듯함이 있네요. 네, 일당 대신 짜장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맛있겠다, 근데 진짜. 제가 이 맛에 봉사활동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짜장면 왜 이렇게 맛있노? 면도 진짜 맛있고 완전. 세상에 대박이다.
일단 제가 만든 짜장면을 너무 맛있게 드셔주시는 얼굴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 일단 그리고 우리 또 햇빛사랑 봉사회 점주님들 이 소중한 휴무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봉사활동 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고, 오늘 사람들도 진짜 되게 많이 오셨거든요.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더욱더 알차고 유익한 봉사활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퀸봉사니까요.